오늘은 버터랑 엔초비로 엔초비 버터를 만들어 볼게요. 엔초비에는 소금 간이 돼 있으니까 가염 버터를 사용하면 조금 짤 것 같아서 무염 버터를 사용했어요. 버터를 실온에서 30분 정도 두면 살짝 녹아서 더 잘 으깨집니다. 고소한 버터향에 요리하면서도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잘 으깬 버터에 엔초비를 넣어주세요. 엔초비 버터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 빵에 발라 먹거나 파스타랑 해산물 요리에 넣어서 풍미를 더해줄 수도 있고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엔초비의 풍미가 버터에 잘 녹아들도록 골고루 섞고 살짝 비린맛을 잡아줄 통후추를 갈아 올립니다. 완성된 엔초비 버터를 활용해서 여러가지 간단한 와인 안주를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엔초비 버터 바게트랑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엔초비 버터 바게트는 버터를 바게트에 발라서 파슬리 가루를 뿌리고 오븐이나 토스터기에 구워주면 끝이에요. <laughs> 정말 쉽죠? 바삭하게 구워진 엔초비 버터 바게트. 바게트에 짭짤하고 고소한 풍미가 가득해요. 다음으론 엔초비 버터 파스타. 엄청 간단한 레시피인데 정말 맛있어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엔초비 버터를 만들어 놓으면 여러가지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까 엔초비를 좋아하는 분들은 집에서 꼭 만들어 보기 추천해요.